1970년대 러시아 과학자들은 지구 내부를 연구하기 위해 콜라 반도에서 초대형 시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들은 무려 12km 깊이까지 땅을 뚫어 콜라 초심도 시추공을 만들었죠. 그런데 시추가 9km를 넘기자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장비가 갑자기 고장나고 뜨거운 열기가 솟구치며 이어서 나오는 건 정체불명의 소리. 마치 수많은 사람이 비명을 지르는 듯한 소음이 녹음기에 담겼다는 겁니다. 이 충격적인 음성은 지옥의 소리로 퍼져나가며 전 세계에 공포를 안겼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를 공식적으로 부인했지만 당시 현장에 있던 과학자의 증언과 녹음 파일이 해외 언론을 통해 퍼지며 미스터리는 커져만 갔죠. 일부는 지구 내부에 다른 차원의 공간이 존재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지구 속 깊은 어둠, 정말로 그곳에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여러분은 이 지옥의 소리 믿으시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신비한 이야기 함께 들어봐요.